쟤 뭐 잡아먹었다. 우리 까순이 아빠랑 나갔나 본데? 까순이. 까순이 저기 있었네. 까순아, 너 아빠랑 나간 거 아니었어? 까순아. <laughs> 우유 먹고 언니랑 나가자. 우유 먹고. 에이구, 기다리는 거야? 오구 세상에, 오구 세상에. 먹어 먹어. 응? 오잉? 나비다. 나비야, 미안해. 나비 구역에 와서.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와, 쌈용이다! 와, 쌈용이다! 쌈용아! 오씨, 용기 있게 가는데. 오씨, 쌈용이 오빠랑 왔다고? 어휴, 오빠 화났다. 오빠 화났어. 삼용이 맛있구나. <laughs> 순아, 밥 먹자. <laughs> 영철이 형, 거기 올라갈 거야? 거기 올라갈 거냐고. <laughs> 누난 잠옷바람인데 이러고 올라가. 오씨, 부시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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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옳지, 부시더 파워.
<laughs> 아이고, 우리 나비. 나비야. 아이고, 안녕. <laughs> 안녕. 쟨 영철이야. 괜찮아. 나비야. <gasps> <laughs> 영철이 형은 고양이도 안 무서운가 봐요. <laughs> 안 와. 안 와. 영철이를 안 와. <laughs> 나비가 영철이 형 무섭대. 영철아, 오늘 병원 가는 날이다, 그지? 잘 갔다 오자, 병원.
오늘의 택배 아저씨들 음료수.
오늘은 뭐 넣었어?
뚜뚜뚜 뚜루뚜루. 이거 커피? 이거 뭐더라?
깨불산.
까뿌리서. <laughs> 미안, 따라해서. 시원한 물.
오늘도 열일해주시는 우리 택배 아저씨.
아저씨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목소리가 그런가? 아저씨들 감사합니다. 그래.
삼용아, 갑순이가 <laughs> 설거지 해준다, 야. 응? 짜란! 와, 씨. 돼지 안심을 건조기에 말렸어요. 아니, 어디 수제 간식 주문하는 사이트 보니까 이 돼지 안심 말린 거를 엄청 비싸게 팔더라고요. 마트에 가서 고기 사다가 하면은 싸게 이렇게 많이 만들 수 있는데. 맛있겠죠? 맛있겠지? 안 돼, 가순아. 순서대로 해야 돼. 오빠 먼저 주고. 응, 삼용이. 와, 씨! 오씨, 오씨! 오씨! 삼용아, 맛있나? 육포다, 육포. 돼지 육포. 까순아. <laughs> 아유, 맛있게 먹는다. 까순아.
눈앞에 수제 간식이다옹. 근데 자국 났다옹. 오, 춘향이 나왔다. 춘향이도 먹어볼래? 응? 춘향이도 먹어볼티요? 춘향이도 줄게. 응? 향아 맛있지? 춘향아, 한 개 맛보기 봤잖아. 하나 더 먹고 싶으면 500원 줘야 돼. 500원. 삼룡이? 삼룡이 500원 주는 거야? 삼룡이 500원? 응, 삼룡이 500원. 응. 아, 정말 이게 장사가 너무 잘 되네. 아씨, 장사가 너무 잘 돼, 이거. 춘향아, 더 먹고 싶으면 너도 500원 줘. 응, 500원. 500원 줘, 언니 500원. 춘향이 500원. 오케이. 아, 오늘 장사 너무 잘 되는데? 오늘 장사 너무 잘 되는데? 울었어, 너?
아이고, 그러고들 있어. 다들 그러고 있어.
응.
우리 철이만 빼고.
철이 여기 올려놔.
어휴, 아이고, 같이 있고 싶어서.
누나 유모차 태워줄게. 엄마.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니야, 유모차가 아니야. 오늘 지금 습도도 너무 많고 너무 후덥지근해. 산소방 가자.
그러면은 영철이 이거 가서 먹으라고.
오유고.
영철이 이거 가서 먹어.
안 되겠어. 엄마가 들어가서 줄게.
무전취식은 안 돼. 언니 500원 줘, 500원. 500원. 500원 줘, 500원. 500원 줘, 500원. 삼룡이가 대신 낼 거야, 500원? 삼룡이가 대신 냈어. 아, 진짜. <laughs> 자, 까순이. 아이고, 아우, 아파. 자, 삼룡이. 오씨. 자, 창이. 오씨. 오씨. 3단 분리. <laughs> 가만히 있어. 나 발랐어. 좋아. 기분 좋아. 응? 안녕아. 우리 아빠 일하는 데 가볼까? 아빠 일하는 밭에 가볼까? 응? <laughs> 고양이 소리야.